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드보라와 그와 함께했던 장군 바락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부른 노래예요. 드보라는 사사시대의 여인 사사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왕이 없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을 재판할 사람들을 사사라 그래요. 근데 그 사사들이 거의 다 남자였는데 이 드보라는 여인이에요. 대단하죠. 그 더 대단한 건 뭐냐면 드보라가 4장과 5장에 두 장에 걸쳐서 나오는데 드보라가 나오는 이 장면의 주인공은 남자들이 아니에요. 여인이에요. 전쟁을 하는데 드보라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바락이여, 하나님이 당신에게 저 적들을 맡겼습니다. 당신이 나가서 싸우면 이길 겁니다. 이랬어요. 당연히 바락이 나가서 싸워서 이겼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바락이 뭐라 그러냐면 4장 9절 8절 9절에 드보라여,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갈 거고 당신이 나와 함께 안 가면 나도 안 갑니다. 이렇게 얘기해. 무슨 장군이, 그죠? 뭐 이런 말을 해. 그냥 가라 그러면 가든지 안 간다 하든지. 근데 여인인 드보라와 함께 하면 가고 안 가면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9절에 4장 9절에 드보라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와, 장군이여, 내가 당신과 함께 가서 싸울 겁니다. 그런데 당신이 한 그 말 때문에 이 싸움의 승리의 영광은 당신이 아니라 어떤 여인에게 돌아갈 겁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진짜 1만 명을 데리고 나갔는데 적들은 훨씬 많은 숫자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농기구, 곡괭이 이런 거 갖고 나갔는데 적들은 어마어마한 철병거, 무기가 있는 거예요. 그 마차 같은 거죠. 마차가 사람을 치고 지나가면 다 죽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곡괭이 들고 싸우려고 하는데 적들은 어마어마한 무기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서 싸웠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중에 대장 시스라가 도망갔어요. 마차에서 내려서 뛰어서 도망갔는데 어디로? 그래서 이 바락 장군이 쫓아간 거죠. 죽이려고 쫓아갔는데 그 시스라가 어디에 숨었냐면 오늘 나오는 이 여인의 집에 숨었어요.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의 집에 숨어서 야엘이라는 여인이 들어오세요, 장군이요. 여기 숨으세요. 그리고 이불을 덮어요. 그때는 이 장군이 전쟁하다 지쳤으니까 잠들어요. 그러니까 이 야엘이 어떻게 하냐면 천막에 고정시키는 말뚝을 갖다가 여기를 이불 위에서 대고 망치를 쳐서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드보라의 예언이 맞았어요. 결국 장수를 죽인 건 누구예요? 이 여인이 된 거예요. 왜? 바락이 드보라여 당신이 같이 가면 갈 거고 안 가면 나도 안 갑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전쟁에 그래서 결국은 승리했어요. 적이 죽었으니까. 이런 비슷한 게 어디냐면 열왕기하의 7장의 말씀에 나와요. 엘리야가 얘기합니다. 자, 이 성에 적들이 포위 쌓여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쌀 한 톨에 막 몇백만 원 하는 거야. 근데 엘리야가 얘기하면 내일은 이 몇백만 원 하는 쌀 한 톨이 10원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적들을 물리칠 거거든요. 엘리야가 그렇게 예언합니다. 근데 꼭 있잖아요. 그 옆에 있던 장수 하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서 이 쌀을 비처럼 쏟아진다 한들 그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 이렇게 실언을 해요. 헛소리를 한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뭐라 그러냐면 네가 이 쌀이 10원 되는 것은 눈으로 보지만 그 쌀을 네가 먹지는 못할 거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그 다음날 진짜 하나님이 적들을 물리치시고 쌀이 한 톨이 10원이 됐어요. 좋아졌잖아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장수가 10원이 되는 날 백성들이 몰려서 뛰어가다가 이 사람이 밟혀요. 그래서 이 장군은 그 백성들에게 밟혀서 죽어요. 결국 이 쌀을 먹어보지 못하고 죽게 되는 일이 벌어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 헛소리하면 안 돼요. <laughs> 알겠죠? 꼭 삑사리 놓는 사람들 있잖아. 아유, 그게 뭐 되겠어? 그런 사람 꼭 있잖아요. 그죠? 네. 우리 은혜가 있을 때 동참합시다. 알겠죠? 네, 중요해요. 오늘 바락이 그래서 영광을 여인에게 넘기죠. 근데 오늘 5장에서 그거에 대한 노래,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데 재밌는 일이 있어요. 4절, 5절에 보면 밑줄 치는 거예요. 5장 4절, 5절을 보면 4절, 5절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뭐 하냐면 나오시고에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나오시고. 나오시고 하고 그 다음에 어디 있냐면 11절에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내려갔도다. 그 다음 13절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내려왔고에 동그라미 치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내려오셨도다. 14절 끝에 스불론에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15절 중간쯤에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까지 내려가다라고 하는 단어. 하나님이 내려오셨고 백성들이 내려갔다는 거예요. 뭐 하려고? 전쟁하려고. 왜 내려갔냐면 9절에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하니까 무섭잖아요. 도망갈 수 있지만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이 내려왔다라고 하는 단어, 하나님도 내려오시고 백성들도 전쟁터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장면의 중요한 시작점이, 하나님이 그 전쟁의 현장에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그 전쟁의 현장을 향하여 내려가는 거예요. 도망가는 게 아니고 피하는 게 아니고 무섭다고 떨고 앉아있는 게 숨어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도 내려가는 거예요. 그 현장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려움이구나 고난이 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내려오신다, 내려오신다. 그리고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 달려가야 돼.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 현장에 맞짱 뜨는 거예요. 그게 역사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은 내려오셨는데 우리는 도망가요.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 물질을 주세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래 너한테 물질 줄게. 그 천사가 이만큼 가지고 내려왔는데 없어졌어. 어디 갔나 봤더니 다른 데 돈 빌리러 갔어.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죠. 그죠? 하나님은 늘 여러분의 소리에 귀 기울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려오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하늘에 머물러 계시고 먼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며 야 니네 잘 살고 있냐 이게 아니고 하나님은 내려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현장 가운데로 나아가야 돼요. 도망가면 안 돼요. 피하면 안 돼요. 그것을 똑바로 바라봐야 돼요. 똑바로 바라봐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에요. 자, 그러면 내려갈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려가라고 할 때 12절에 밑줄 치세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깰지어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이게 원래 원어는 뭐냐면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깰지어다예요. 그래서 원문에는 어떻게 읽냐면 이렇게 읽어요. 우리, 우리, 드보라, 우리, 우리. 이게 내려가려고 하는 여러분들 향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우리, 우리, 데보라, 우리, 우리.
달려갈 때 주님이 우리를 깨우시는 거예요. 그냥 이게 막 풍랑에 휩쓸려가서 뭐가 뭔지 잘 모르는, 그렇지 않아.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직시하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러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내려오신 하나님 향하여 달려갈 때 눈을 똑바로 뜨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깨고 내려갈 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11절 13절에 이렇게 써요. 11절에 내려갔도다, 13절에 내려왔고 그 다음에 큰 결단이 있었다라는 15절 16절이 있네요. 네, 15절에 보니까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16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그 결심이 뭐냐면 18절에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 큰 결심이 그거라는 거예요. 큰 결심. 그럴 때 승리하는 거예요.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내 삶을 걸고 죽음을 무릅 <laughs> 목숨을 걸고. 이제 평생 여러분이 해야 될 일들을 찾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에 정말 가치 있는 일에 내려가기를 소원하고 그 일을 위해서 큰 결심을 하기를 소원하고 깰지어다 깰지어다. 왜 그래요? 이 세상에 떠밀려 가지 않게 물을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처럼 그렇게 이 세상의 물결에 흐물러 가지 않게, 그냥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돈 때문에 또 자기의 안위 때문에 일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세상을 위해서 달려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고 그의 어머니가 야, 시스라가 전쟁에서 이겼을 거야. 분명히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올 거야. 지혜 있는 시녀들이 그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어머니인 드보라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가 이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승승장구하기를 하나님을 돕는 사람들이 오늘 이 장면에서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사사기 이 4장 5장의 주인공은 드보라도 아니고 용감한 장수 바락도 아니고 적군의 위대한 나라의 위대한 장수인 시스라도 아니고 저 이스라엘에 멀리 떨어져 있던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 그 여인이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그 주인공도 뭐예요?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결국 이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역할들을 하고 위대한 사람들이 있어 보이지만 그 일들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 사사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에요. 누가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이 이끌어. 거기에 우리가 쓰임받는 거예요. 저마다의 위치로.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담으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멀리 있던 힘없던 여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기도가 중요해요. 여러분이 쓰임받고 싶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일에 멀리 있더라도 그 사람을 쓰는 거예요. 한 번쯤 하나님의 역사에 여러분도 함께하는 교회가 있으면 좋을 거예요. 우리 기도합시다. 내려갑시다. 하나님도 내려오신대. 깨어납시다. 그냥 멍하고 그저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남들도 그렇게 살지. 중요한 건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내려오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붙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